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와춤을 박종연입니다. 제가 이 제 경제와춤을 티비에 그 올린 영상 중에 어, 여러분들께서 어떤 영상을 가장 많이 좋아해 주시는지 이렇게 한번 살펴보니까 재밌게도 어, 경제 관련 뭐 이런 <laughs> 내용보다는 어, 사십 대 이직에 대해서 다룬 그 영상이 있었는데 그게 어, 조회수가 가장 많더라고요. 어, 사실 이제 그 영상은 제가 어, 이직하고 하-, 일 주년 됐을 때 제 나름대로 뭐 지난 일 년을 한번 되돌아보고 또 이제 이직하면서 느꼈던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그 느낀 점들을 한번 제가 정리도 할 겸 해서 가볍게 만들었는데, 어, 오히려 그 영상을 여러분께서 제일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 아무래도 이제 뭐 경제를 공부하는 이유도 우리가 결국은 이 인생을 행복하게 잘 살기 위해서잖아요. 아, 여러분들께서도 어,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잘 살 수 있는지, 직장 생활을 또 어떻게 하면 또 현명하게 지낼 수 있는지, 어, 이제 삶이라든가 인생에 대한 이런 고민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고, 그래서 아마 이제 그런 영상들을 많이 좋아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뭐 저도 이제 고민하는 내용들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좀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종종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 차원에서 오늘의 주제는, 음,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다소 조금 도발적인데요. 당신이 지금 당장 대학원에 가야 하는 이유라고 한번 지어봤습니다. 어, 사실 조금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는 게, 저는 대학을 졸업을 하고, 어, 곧바로 대학원에 진학하는 거를 지금 권하지는 않습니다. 어, 당신이라고 지금 지칭한 분은, 어, 직장인이에요. 어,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같이 이제 대학원 공부를 좀 병행해야 된다, 이제 그런 내용이고요. 뭐 역시 제 경험담이죠. 어, 제가 이제 그 여의도 증권가에서 애널리스트 생활할 때 저는 이제 이천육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어, 뭐 연세대학교에 있는 경제대학원 야간을 다녔습니다. 그래서 주중에는 뭐 열심히 리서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학원 수업이 거의 여섯 시 반부터였거든요. 그래서 여섯 시 끝나자마자 일주일에 제 기억에는 한 세 번에서 네 번 갔던 것 같아요. 어, 뭐 주중에 월수금 가고, 뭐 토요일도 가고. 그래서 대학원 다닐 때는, 어, 정말로, 하, 내가 이거 괜히 했다, 정말로 후회 많이 했었는데, 뭐 지나놓고 보니까 상당히 이제 저에게는 소중하고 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대학원을 다니면서 이제 느꼈던 뭐 여러 가지, 어, 경험담, 또 왜 여러분들에게 그 대학원 생활을 추천을 드리는지 이제 그것들을 오늘 하나하나씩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이 당장 대학원에 가야 되는 이유, 어, 즉 여러분들께서 대학원에 가게 되면 이제 이러이러한 것들을 얻을 수 있다, 이런 건데요. 그 첫 번째는, 음, 결국 대학원에 가면 좋은 게, 어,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좋은 사람들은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어, 제 인생에 도움이 되는 사람들, 제가 좀 뭔가, 음, 본받을 수 있는 사람들, 또 실질적으로, 어, 인생을 함께 살아가면서, 어, 인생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사람들, 뭐 여러 가지 정의가 있겠고, 또 혹자는, 어, 뭐 아직 그 뭐랄까요, 싱글이신 분들은 대학원에서 배우자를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 동기 중에서도, 어, 뭐 만나가지고 결혼한 동기들도 있었으니까. 어, 왜 이제 대학원에서 그런 좋은 분들 만날 수 있냐면, 일단 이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대학원에 진학을 하죠. 어, 뭐, 그리고 뭔가 좀 부족하다는 걸 느끼는, 자기의 부족한 점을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 상당히, 어, 뭔가 열정적이고 자기 삶에, 어, 주도적인 이런 분들이 이제 대학원에 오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대학원이 그런 분들만을 이렇게 필터링 해가지고 모아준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대학원에 온 사람들은 물론 이제 자기 스스로도 그렇겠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상당히 뭔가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또 본받을 점이 많은 뭐 이런 분들이, 어, 많이 오게 되는 것 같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같은 업계가 아니더라도 이제 그런 분들 서로 만나면서 상당히 긍정적인 시너지도 내고, 뭐 이른바 네트워킹도 넓어지고, 그래서 저는 어, 가장 첫 번째 이 대학원에 진학해야 되는 이유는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된다. 그 부분이 저는 상당히, 어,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어, 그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음, 결국 이제 우리가 대학원에 가게 되면 대부분 그 자기 업무와 연관된 전공을 택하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제가 애널리스트 생활했기 때문에, 어, 저도 채권 쪽 매크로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제 학부는 경영학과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경제를 조금 이렇게 in-depth하게 좀 더 배우고 싶어서 대학원에 시작해서 뭐 흔히 말하는 미시경제학, 거시경제학, 뭐 전체적인 경제학의 큰 흐름들을 한번 이렇게 다시 되짚어 봤는데, 어, 학교 다니면서 배웠던 거랑 내가 회사를 다니면서 대학원 가는 거하고는 또 다르더라고요. 왜냐하면 실제 제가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필요한 그런 내용들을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대학원에 가게 되면 직접 찾아서 공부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막연히 학교 다닐 때는 내가 이거 왜 공부해야 되지? 이걸 몰라서 그냥 뭐 하라고 하니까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이렇게 맹목적으로 공부를 했다면, 직장을 다니면서 대학원을 가게 되면 어, 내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내가 부족하게 느꼈던 이런 것들을 찾아서 대학원에서 공부하게 됐기 때문에 어, 자신의 업무와 관련된 그런 어떤 그 뭐 이론적인 백그라운드 이런 것들이 상당히 깊고 넓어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어, 제가 뭐 리서치를 했기 때문에 뭐 더더욱 저는 도움받았지만 실질적으로 어, 정말로 한번 공부를 쫙 하다 보니까 아, 업무에 필요한 그런 그 정말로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그런 공부들을 상당히 많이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바로 대학 졸업하고 대학원 가기보다는 직장 생활을 한번 경험해 보면서 필요한 것들을 느낀 다음에 대학원을 가는 게 좀 좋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이유는, 자, 이렇게 내가 실제 업무하면서 이제 부족하다고 느꼈던 점들을 찾아서 공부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업무 성과가 잘 나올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어, 혹자는 이제 오해할 수 있죠. 뭐, 직장 생활을 하는 것도 만만치 않은데 대학원까지 다니면 업무에 소홀해지는 거 아니겠느냐. 뭐 물론 물리적인 시간은 그럴 수 있습니다만은 제가 봤을 때는 효율적인 측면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것도 있어요. 어, 어떻게 보면은 사실은 이제 대학원 다니려면 뭐 회사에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이제 직장 상사에게 얘기를 해야겠죠. 뭐 제가 이래저래 해서 대학원을 다니겠습니다. 근데 대학원 다니다 보면 아무래도 뭐 일주일에 뭐 세 번 가고 뭐 이래야 되니까 뭐 예를 들면 회사의 회식에서 빠질 때도 있고 회사 행사에서 빠질 때도 있고 남들 다 일하는데 나는 어쩔 수 없이 회, 학교에 가느라고 뭐 몰래 나와야 될, 뭐 몰래가 아니죠. 뭐 먼저 나와야 될 때도 있고 상당히 좀 눈치 보이는 일이기도 해요. 그러면 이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내가 대학원 지금 다니고 있는데 만약에 업무에 소홀한다, 업무 성과가 떨어진다라고 하면 어, 그게 상당히 뭔가 좀 이렇게 스스로가 용납이 잘 안 되는, 그러다 보니까 어, 오히려 더 업무에 집중하게 되고 좀 더 대학원 다녀서 네가 일을 이것밖에 못했지라는 얘기를 듣기 싫어서 일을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더 잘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희한하게도 이제 뭐 애널리스트는 이제 그런 게 있어요. 뭐 어, 일 년에 두 번씩 뭐 애널리스트 이렇게 그 베스트 애널리스트라 해가지고 이제 뭐 마켓 그 참가자들이 어 뭐 올해 잘한 애널리스트 누구냐 이렇게 뭐 인기 투표하듯이 선정하는 게 있는데, 저는 대학원 다니면서 오히려 그 제가 베스트 애널리스트 상을 더 많이 받았거든요. 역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제 전문 지식을 조금 더 깊게 알 수도 있었고, 어, 회사에서 욕먹기 싫은 거예요. 공부하느라 일 안 한다 이런 얘기 듣기 싫어 더 열심히 하고, 그래서 그게 이제 상당히 긍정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대학원 공부한다고 해서 업무 성과 전혀 뒤처지는 거 아닙니다. 물론 그만큼 이제 자기가 열심히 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어, 병행하는 게 저는 상당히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어, 여러분들에게 대학원 진학을 추천하는 네 번째 이유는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시간을 상당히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법을 배우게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음, 제가 대학원 다닐 때 생활이 어땠냐면, 어, 일단 뭐 애널리스트라는 생활이 상당히 고달픕니다. 뭐 저희는 대부분 출근 한 일곱 시 반까지 하고요. 어, 그리고 뭐 아침에 뭐 이것저것 자료 정리하고 또 뭐 회의하고 또 세미나, 세미나 나가고 또 장중에 시장 보고 또 뭐 리포트 쓰고 장 끝나고도 사람들 만나고 뭐 이게 사실 아, 이거 애널리스트만 하기도 되게 힘들었는데 거기다 대고 이제 대학원까지 다니니까 얼마나 바쁘겠어요. 대학원에 가게 되면 그 일주일에 적어도 한 세 번 내지 네 번 학교에 간다 그랬잖아요. 여의도에서 신촌까지 그래도 거리가 뭐 한 빨리 가면 한 삼십 분 정도인데 수업을 이제 그 거의 주중에는 세 시간짜리 한 과목 듣거든요. 그러면 어 수업 세 시간에 왕복 그 한 시간 반 정도 또 집에 끝나고 집에 오는 시간. 그리고 이제 대학원 끝나, 수업 끝나면 또 가지 않습니다. 뭐 또 이렇게 그 동기들하고 또 술 한잔씩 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루에 한 다섯 시간 정도는 할애를 하게 돼요. 근데 그게 일주일에 네 번이잖아요. 그러면 일주일에 이십 시간은, 어, 다른 쪽에 이렇게 할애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생활을 대학원 대부분 이제 오 학기 정도 다니니까 오 학기 정도 그런 생활이 이렇게 익숙해져 있으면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대학원을 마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동안에는 그 이십 시간을 항상 그 대학원에 이렇게 할애를 했었는데 대학원이 끝났어요, 과정이. 그러면 이제 그 이십 시간이 남아 돌아요. 그러니까 저는 되게 웃겼던 게, 어, 그냥 애널리스트 생활하기도 상당히 힘든데 대학원까지 다니면서 너무 힘들었지만 그게 이제 몸에 배서 대학원 수업이 없는 방학 때나 졸업을 한 이후로는 시간이 너무 남아가지고 막 제가 주체를 못 하겠더라고요. 마치 이제 여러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렇게 훈련할 때 모래주머니를 막 양쪽 발 목에 차고 산을 막 올라가면 그게 이제 몸에 배면, 어, 모래주머니를 이제 떼면 막 날아다니는 거죠. 마치 그런 것처럼 일주일에 뭐 거의 이십 시간, 이십오 시간 이렇게 뭐 공부하고 뭐 이렇게 시간, 어, 썼던 것들이 이제, 어, 과정이 끝나버리니까 그 시간만큼이나 저한테 이제 고상이 남는 거죠. 그만큼 제가 업무를 이제 효율적으로 하는 그 방법이 체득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들을 나도 모르게 어, 체득하게 된다. 어, 물론 이제 대학원을 끝까지 포기하면 안 되겠죠. 음, 그래서 그런 면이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중요한 것 같고요. 아, 저 마지막으로, 어, 당신이 당장 대학원에 진학을 해야 되는 이유 다섯 번째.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그 종합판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뭐 그렇게 해서 상당히 어렵게 대학원 과정을 마쳤고 뭐 시간도 효율적으로 쓰게 됐고 이랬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어, 대학원 졸업하고 나면 마치 이제 남자분들은 그런 거 느끼실 거예요. 군대 제대하면 어, 막 내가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막 자신감 막 장난 아니거든요. 어, 저도 오 학기 마치고 나서는 이제 뭐 제가 웬만큼 경제에 대한 지식도 많이 익혔고 제 일도 잘하게 됐고 뭐 시간도 남고 뭐 이러니까 어, 사실 처음엔 좀 방황했습니다. 이게 의외로 부작용도 있어요. 대학원 끝나고 나면 시간 너무 남아 돌아가지고 제가 이제 아마 그때 제일 많이 놀았던 것 같은데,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또 생각을 하게 되죠. 뭐 어쨌든 이제 인생을 열심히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 또 대학원에 가고 저도 스스로 그러니까 그러면 그 다음 목표는 뭐지? 내가 다음에 뭘 해야지? 이렇게, 어, 대학원까지 마쳤는데 내가 못할 게 뭐가 있어? 이제 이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조금 더 큰 목표를 계속 세우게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조금 저는 좀 특이한 케이스긴 한데, 저는 이제 석사 과정 마치고 일 년 정도, 어, 이제 그냥 회사만 다니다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간을 너무 막 남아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박사 과정을 들어갔죠. 그래서 뭐 박사 과정 한 오 년 정도 하고 이제 박사 학위 받고, 그러고 나서 또 이제 한 시간이 남아도니까 이제 저는 또 책을 썼고, 책을 쓰고 난 다음에도 시간이 이제 <laughs> 계속 이렇게 계속 효율적인 그런 그 시간 관리가 몸에 배다 보니까 어, 자꾸 뭔가 미션을 세우고 그거를 클리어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몸에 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요즘은 이제 유튜브까지 하는 이유가, 남들은 뭐 회사 다니면서 바쁠 텐데 어떻게 하냐, 바쁘죠. 제가 지금 증권운용부장인데 제가 뭐 회사에서 운용 성과도 내야 되고 금융시장도 봐야 되고 저도 상당히 바쁩니다. 하지만, 어, 그동안에 계속 이 몸에 밴 시간 관리에 대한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이제 제가 업무 이외에도, 어, 남아도는 시간을 저는 허투루 보내고 싶진 않고요. 하루하루를 참 알차게 이 보내야 뭔가 좀 마음이 놓이는, 안 좋은 건가? 하여튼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그냥 단순히 대학원을 갔던 그 행위 자체가 돌이켜보면은 제 인생에 있어서는 상당히 많은 것들을 바꿔 놓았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학을 졸업을 하고 곧바로 대학원에 가는 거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물론 그것도 뭐 장점이 있겠죠. 근데 저의 경험담으로는 저는 조금 대학 졸업하신 다음에 직장 생활을 좀 하시면서 뭔가 내 진로도 좀 정하고 내가 어떤 어떤 것들이 좀 부족한지 이런 것들도 한번 잘 이렇게 스스로가 판단해 보신 다음에 어, 조금 힘드시더라도 같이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 대학원 다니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경제적으로도 그렇잖아요. 어쨌든 우리가 대학을 졸업했는데 부모님한테 계속 손 벌릴 수는 없잖아요.
어, 자기의 대학원 학비 정도는 어, 자기가 이제 일하면서 충분히 충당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또 학비가 조금 비싸긴 한데, 어, 소득공제로 봤을 때는 본인 교육비 다 소득공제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해 보면 인생에 있어서 뭐 대학원 학비 정도는 저는 충분히 투자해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대학원에 뭐 가고 안 가고 이게 사실은 핵심은 아니죠. 어, 핵심은 결국은 여러분들께서 어, 인생을 어떻게 설계하고 어떻게 사시냐가 중요한데, 중요한 거는 자기 주도적으로 어, 뭔가 좀 열정적으로 어, 이렇게 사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이런 것들이 조금 갈증이 나시는 분들은 대학원에 진학해보면 여러분들이 좀 느꼈던 갈증들이 일정 부분 좀 상당히 좀 해소될 수 있다. 아, 그리고 대학원 가면 좋은 것도 하나 있어요. 제가 한동안 연말 되면 되게 우울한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아유, 또 한 거 없이 나이 먹었네 이런 생각 들 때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뭐 비슷한 분도 있을 겁니다. 대학원 가면 시간 가는 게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시간 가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아유, 한 학기 끝났구나. 어, 이제 일 년 끝났구나. 아, 이제 다음 학기만 되면 나 졸업하는구나. 그러니까 시간이 간다는 얘기는 내가 대학원을 다니는 한 뭔가, 어, 내가 이 삶 자체를 버티는 것만으로도 내 스스로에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가는 게 전혀 아깝거나 서운하지 않고 오히려 뿌듯해집니다. 어, 저는 사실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연말에 이유 없이 조금 우울한 그런 마음을 겪게 되신다는 분이 있으면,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학원에 가십시오. 특히 직장인 여러분들 꼭 대학원에 진학하시기를, 어, 저는 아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어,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또 이렇게 여러분들 그 인생에 관련된 영상들 앞으로도 기회 있으면 종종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경제와춤을 박종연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